핫초코의 힘을 보여야죠. 광장 1로 들어가서 오라고 할까?
아, 저 다시 그거 라이브 켰는데 이번에 10분밖에 못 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10분밖에 못해도 좀 오세요.
50만 저야 좋고 또 다음 또 미니게임을 할 수 있겠죠.
네.
저 캐릭터 아라미 캐릭터 끼고 갈 겁니다. 어딨냐 아라미, 여기 있다. 아라미 귀여워.
아담, 너 계속 할 때, 아담이, 아담이, 아담이. <laughs>
그리고 제 라이브 영상이 드디어 top 10에 올라갔습니다.
네, 지금도 만약에 top 9로 올라간다면 좋겠죠?
이 영상 요즘 우리 시청자분들을 만나고 난 뒤에
라이브 뚝 찍습니다. 아주 대단한 녀석이에요. 그렇게 또, 현실이래. 그렇게 많이 했으면서. 아주 많이 했으면서. 아담이, 아담이.
야, 도티님.
앙토디. 여기 지금 도티 스킨 있어요, 여기 오면.
아, 그 누가 모르는데 이거는 아주 옛날 나온 거예요. 아이고 친구.
아이, 좀 같이 좀 해요. 침대 위로 올라갈까요?
아, 먼저 올라가. 저는 시청자분들 다시 만나보고 싶네요.
만약에 시청자분 오면 침대 위로 올라오세요.
네.
알겠죠?
네, 시청자분이 한 명도 안 와요. 아, 맞다, 친구들 있지? 저 친구들한테 지금 방송 다시 시작했다고 물어볼까요?
할까? 그럼 또 나갈 거야?
친구가 뭐. 아, 기다리세요. 광장, 여기 4-5, 4-1로 오라고 할 거예요. 친구.
전 그냥 여기 있을게요. 4, 2, 1, 1로 1에 있을게요.
내가 돌아서다 하고 있네요, 지금. 따라가기.
아, 김오티 30.
아, 모르고 님한테 갔네.
아이씨, 뭐야. 아, 뭐야, 나한테 갔잖아. 나도 깨한테 가? 아, 나 뭐, 난 깨한테
왜 나한테 와. 아니야, 게임에 들어가지 마.
아, 뭐야, 나갔잖아.
광장 29, 29, 29. 너 왜 들어갔어? 나 또 나갈 건데.
아, 진짜! <laughs> 말해줘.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나가지 마지. 아, 진짜.
자유 29, 자유 29, 자유 29. 나 지금
기다려. 자유 29 기다려.
하초코님이 접속하셨습니다.
기다리세요. 저도 좀 갑시다, 제발. 제발 좀 갑시다.
기다려.
가만히 좀 있으세요.
29, 29, 29.
오케이, 29.
친구, 친구. 아, 제발, 제발. 내가 돌아쓰다님 지금 가시네요. 아, 대기실. 아, 대기실.
아, 이거 뭡니까, 지금. 아. 에버티비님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네, 들어왔어요. 자유 29.
아이고, 지금 시청자도 없고.
시청자가 없다면 띄워서 공개방 하나밖에 없네.
여기 제 친구입니다. 민두007K. 정말 30렙이죠.
네. 왜 저는 친구 그 안 해주나요?
아, 님은 여기 엄청 많이 나왔으니까. 앙, 김호찌님도 있고요, 여기.
맞아요. 친구예요, 친구.
한 명 들어오셨네. 누구예요? 누구 들어오셨어요?
누구예요? 누구세요?
TV 로우님이, 로사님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아까 YT 하초콘데 아까. 안녕하세요. Hi hi. Hi hi 차이나. 안녕하세요.
나 여기 있을게.
아, 그리고 시청자분 덕분에 제가 추천 영상 top 10으로 올라가게 됐어요, 제가. 그것도 추천 영상 top 10으로 제가 올라가게 됐어요.
너 앉을래, 여기? 어디? 여기 깔래?
난 여기 누워있어. 그리고, 아, 지금, 로우님 추천도 감사하고요.
어디, 어디?
구독도 감사합니다.
역시 로우님은 너의 팬이다, 팬.
아, 로우님 좀비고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로우님은 그 개인정보 알려주지 마세요.
어떤 한 여성분이 저한테 전화번호 가르쳐 주셔가지고 진짜 깜놀했어요.
맞아요.
아, 네, 할 수 있어요?
네, 그럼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뭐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아, 뭐 할 거냐고요? 아니, 스토리 모드 어때요?
재밌겠네. 해보자. 스토리 모드.
자유 29에
자유 29입니다.
비밀번호 0902라고 할게요.
네, 099. 저 되었어요.
이름은 나 오늘따라 대박 예쁜데 이겁니다.
아이고, 오늘, 그리고 시청자가
나 오늘따라 대박 예쁜데야? 아, 여기 있구나. 확인.
히어로즈 에피2!
네, 지금 저 들어가고 있습니다. 왔어요? 저? 있어요?
히어로즈 에피1, 이지.
저 있어요, 거기에?
오케이, 먹었다. 뭐, 없다요. 아, 저 친추요?
있어요, 지금?
아, 친추, 아, 잠깐만, 친추, 아, 친추 받으면 나갔다 와야 되는데.
저 있지요?
아, 그냥 오시면 안 될게요? 안 돼요?
깜짝아, 아이 깜짝아.
자유 28인데.
맞아, 자유 28이에요. 나 오늘따라 대박 예쁜데요.
<laughs>
여자한테 진짜 딱 맞는 거지만.
전 여자가 아니에요.
맞아요, 저희 둘이 남자예요. 여자만 여자라고 좀 써주세요.
아, 아까는 진짜 너무, 너무 아까 저 눈물 날 정도로 무슨 자유, 네, B. 네네네, 네네네, 밍. 그리고,
안기모띠.
<laughs>
아하! 옆에서 아하 거리고 있는 건 지금 닉네임 안기모띠 30입니다.
아, 그리고 렐레비세요. 3명으로 늘었네, 갑자기. 아, 곧 오실 것 같네.
하초코님,
냉.
사이코 또 갈까요?
아니요. 어차피 그건 못 가는 거예요.
네. 제가 사이코 하면 얼마나 무서울까요? 시청자분들은 다 알 것 같은데.
아, 내일 아침에 또 한다고 했으니까.
내일 아침에 되면 올게, 하초코님.
좀 이따 내 유튜브 구독자 수 한번 확인하려고 볼까?
볼까?
엄청나게 늘었을 것 같아.
아, 빨리 좀 들어오세요. 아무나 빨리 들어오세요. 아무나 들어와라.
아, 그리고 나 아까 진짜 top 10에 들 줄 나도 생각도 못했어, 인정.
인정. 나 이거 파이어맨 해야지.
나 이제 울 뻔했어. 아, 갑자기, 아, 무슨 이상한 말이 오는 거야. 막 해가지고, 들어와.
나갔어? 아우, 진짜.
나갔더라?
응, 너 나갔어.
미안해.
아우, 진짜.
나 뭐 이렇게 내려보려다가. 아, 근데 진짜 내가 진짜. <clears throat>
내가 방장이 아니야. 난 방장 아니야. 그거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마라. 사투리 쓰는 거지만 사투리 아니에요.
다시 방 만들게요.
네, 저한테 빨리 주세요.
님 들어가 있어요?
저 아니, 저 나왔는데요.
이번에도 막 전화번호 공개나 뭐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한 번 더 경고입니다. 그런 건 나쁜 거예요.
다시 만들었어요. 비번방.
네.
방 이름은 집에 가고 싶다.
아, 집에 가고 싶다. 왔네. 있네. 해주세요, 저. 방 초대해주세요.
내가 돌아쓰다도 하고,
방 초대해주세요. 여기 있다.
에반TV님도 하고, 민규도 하고, 일단 다 하죠.
네.
다 하고,
들어오시려면 들어와도 됩니다. 안 들어와도 되고요.
아,
있어요, 저 지금 거기에.
에? 뭔데, 너.
있네.
왜 안 오시지?
아, 기모티. 자고 있는 거 아니야? 메딕이다. 아니야, 난 이번엔 fireman을 할 거야.
우리 둘이 할게요. 그냥 먼저.
네. 오시려면 좀 시간 드릴 테니까 빨리 오세요.
일단 빨리 해요. 일단은 먼저.
네.
파밍하세요.
나 fireman 해야지.
먼저 일단 하고 할게요. 관전도 괜찮고요.
네, 관전도 괜찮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저 유튜브에 뭐 안 좋다고 댓글 좀 안 남겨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저는
끼. <clears throat> 여기 있나?
제가 잡으러 갈게요. 뒤 계세요.
네. 후드드드드드드드 광클 광클. 오케이. 올라와, 네가 죽는다. 어디에요? 아, 저기 있구나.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싹 그냥 계속. 오케이. 호태언니 잘하는데?
빠밤. 어떻게 살리지? 됐다.
문 열어.
됐나? 아, 깜짝아. 아이, 깜짝아. 님 무덤이다. 흑! 하하.
다 내가 잡은 건데.
아이, 좋았잖아, 그래도. 에이, 좀 같이 가자니까 몇 번을 말하나. 한 100번 정도 말했는데. 여기 있나? 여기 있겠지? 여기 있겠지? 어, 여기 있다. 빠! 짜! 광클! 오케이! 역시 깜짝아. 문어 동아리, 문어 동아리. 아, 우와!
1초만 버티시지.
문어 동아리. 네, 계속하기. 지금 들어오세요.
아이고, 또 채팅분 나가셨네요. 아이고.
아이고. 누구 나갔어요?
아까 한 명.
로운님?
네, 로운님 왜 나갔다요? 아이고, 로운님까지 나갔네.
다 나갔어?
네, 다 나갔어요. 제가 한번 파면할게요, 이번에는.
아, 나 그럼 히트맨 해볼까? 레이저?
아, 아처 하세요, 아처.
알았어. 아서디.
그리고 아처님은 제가 이거 스턴을 걸면 그 좀비한테다 제 뒤에서 화살 쏘세요.
네.
냉?
네.
내가 먼저.
네, 가세요. 네가 먼저라며. 안 가려고 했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야, 가고 있어. 너한테 그 좀비, 야, 좀비가 너한테 가고 있다고. 거기서 죽여, 거기서. 아, 화살 쏘라고!
살았다. 겨우 살았다.
죽었는데?
죽었어?
응.
아무도 없지 지금 시청자.
응. 아까랑 진짜 차이가 난다, 그치?
응. 히트맨 해봐야지. 히트맨. 너희 뚝배기를.
내가 여기서 하드 캐리 해야겠네. 이거 길게 눌러다 가지고 쏴.
아, 아니야.
길게 눌러. 옆에 무슨 그 무슨 화염 같은 거 뜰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렇게 쏘면 돼. 거기다. 지금 쏘면 돼.
이렇게?
화염 같은 거 쏘고 내 뒤에 있어라. 그리고. 가지마, 너 지금. 내가 먼저 갈게.
난 뒤에 있어야지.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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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뚝배기는 내가 깨. 야, 불꽃! 열어야지. 열어?
아니, 지금 왜 열어!
아니,
알았어. 나부터 살려라.
기다려봐.
기다려, 좋아. 끝.
내가 한번 볼게. 있는지 안 있는지. 이게 뭐야? 한 명이 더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나 지금 이거 몇 명 있는지 모르겠어. 몇 명, 한 명 있어? 시청자?
두 명 계시네. 한 명 계시네.
어, 그래, 내가 봤어. 아, 네가 보였어. 나의 긴장한 불꽃슛을 보지. 불꽃슛!
네, 로운님. 아, 다시 오셨네. 로운님.
너는 제발 좀 나가지 마세요. 희망이에요. 으아!
잘했네. <clears throat> 로운님 왜요? 아, 출시한, <clears throat> 아.
감기 걸렸어요.
<clears throat> 몸살 감기.
<laughs> 제발요. 끄끄끄.
가자, 고기맨! 고기빔! 고기빔! 아, 나 부상당했어. 죽었어, 너도? 아,
아니.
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구슬!
오지마!
우와! 아, 널
어디들은! 아, 친추 걸었어요? 아, 네, 지금 나가서 할게요. 친추 받을게요.
아, 나가라고?
아, 기다려. 나왔죠?
나가?
아니.
아, 난 여기 있을게.
그리고,
나 여기 fireman 할게.
기다려. 아, 로우님, 그리고 제 영상이, 그거, 추천 top
10, 10.
10에 올라갔어요. 정말, 정말 진짜 좋아. 오버로우님. 아, 아까 오버로우님 있었는데, 아까.
응.
아, 아까 이거 스트리밍 전에 있었던 분이죠.
10을.
맞으면 오케이, 오케이 해주세요.
빨리 좀 들어와라. 어, 들어왔다.
아, 뭐라고 하냐고요? 아까 그 경찰과 도둑할 때 오신 분이죠. 저 힙합 부장이었는데. 아, 일단은 들어오세요.
네가 방장해라, 그냥.
아니야, 그래. 일단은 다음 판 내가 방장이야. 네.
아, 기모리.
비번은 090입니다.
맞아요. 앙, 기모리.
아이고, 나 알람. 띵동댕동 수업 시작합니다.
맞아요. 내가 선생님이다. 오늘은 좀비고를 한번 해볼 겁니다.
야!
야란이 선생님한테.
죽고 싶어?
<laughs> 주고 싶어? 사이코 한다.
선생님, 여기 한번 서보세요, 여기에.
응?
야, 죽고 싶냐?
아, 너무 아프다.
아라미 화살은 엄청나게 강력한. 아라미 화살은 강력한 화살. 아이고, 아까 엄청나게 키키키 꿀잼이란 것도 많았었는데. 아라미는 빛과 어둠으로 갈라져 있다. 봐봐. 진짜 나
망토는 날개는 악마.
빛과 어둠으로.
한 명 더 있어? 몇 명이야?
I want to pick me up.
몇 명이야?
0명. 이거는 1명이라고 쓰는 건 나 혼자, 나 혼자. I want to pick me up.
핑. 나 여기서 니 추방하면 어떻게 돼?
X 나왔어, 내 옆에?
응.
아, 추방하지 마.
헤헤헤.
가지마, 추방 가지마, 가지마.
되나? 오케이.
이제 충전해야 돼요.
네, 충전하세요. 마침 충전 다 됐어요.
100%? 100%?
아니, 100%는 아닌데 조금 됐어.
왜 나갔어?
어, 뭐야. 아, 진짜! 다시 들어갈게. 가만히 있어라. 네 방장이지. 네 혼자만 있어서.
끄덕끄덕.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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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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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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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나 집에 가고 싶다. 비밀번호 뭐지? 이었나? 이거 맞나?
0902. 오, 오버로우님 오셨다.
아,
예, 레벨 낮은 녀석.
와, 오버로우님 오셨다. 앙, 김오지도 오셨고요.
님 메딕 하셈. 어떤?
아싸, 파이어맨이다.
아, 메딕!
아, 나? 네가 메딕해라. 나 bomberman 하고 있다.
아, 왜 이렇게 다 렙이 낮아, 애들.
내가 제일 낮아.
안녕하세요.
네, 보고 있으면 이응이응 좀 해주세요. 보고 있어요?
아,
보고 있으면 이응이응 좀 해주세요.
오버로우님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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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로우님 짱.
보고 있으면 이응이응 좀.
예.
나한텐 최강의 무기가 있지.
파맨?
파이어비. 아, 난 좀비를 없애려고 한다. 그리고 아라미도 없애려고 한다. 아라미 앞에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인다. 으아! 아, 역시 앞만 보고 다니면 안 돼요. 아, 김아리. 몇 명이야? 아니, 한 명도 없지.
한 명.
너지, 너.
예유님.
있어?
오케이! 잘한다!
여기, 이게 바로 fireman이지.
아, 몇이냐고요? 채널,
채널 몇이었지?
뭐였지? 28, 아, 28인가, 28, 28. 28의 맨 밑에 보면 YTR 초코 그 비밀방 있는데 그 비밀번호 090이고요. 지금 하고 있어요. 시청 가능해요.
맞아요.
친추도 가능하고. 제 이름은 제 닉네임은 YTR 초코고요. 오버로우님 사망했죠? 그렇다는 뜻은 지금 좀비들 우리한테 몰려들어,
아!
저는 제 친구가 죽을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이 나쁜 놈.
잠깐만요. 오버로우님부터 살리러 가야겠다.
와, 진짜.
아니, 지금 나한테 좀비가 쏟아져 나온다고!
<laughs>
야! 야!
좀비가 지금 거의 좀비, 너 그 펫이다, 거의. 나 메딕 해야지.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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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bomber, bomber. Bomber, bomber.
아, 내가 아쳐해버렸잖아. 나 메딕 할래, 메딕. 오케이, 메딕. 메딕 해야지. 내가 메딕 하면 너만 살려준다. 아니, 오버로우님도 살려주지, 당연히. 오버로우님 보고 계시다면 좀 죄송합니다. 아, fireman.
저 bomber띠. 예윤님! 예윤님, 지금 시작해도 되나요?
네, 올려.
예윤님, 그냥 지금 당장 시작할게요. 좀 이따 다시 오세요.
네.
관전 허용해놨으니까. 아, 내가 잘해야 됐다. 나 bomber야, 나는.
나는 메딕이다. 메딕, 메딕.
너 맨 뒤로 와.
님,
전 뒤에 맨 잠수 타는 것처럼 있으세요. 거기 밑에다.
메딕은 아무것도 못해. 아! 알이 있잖아, 좀비.
저한테 주세요.
뭐야, 또 부상당했어? 벌써?
와! 그냥 죽으세요.
나쁜 놈. 메딕인데. 아, 몰라. 나 fireman 할 거야. 아, 렉이야. 나가버렸어. 됐다. 나 fireman 할 거야. 오케이, fireman. 나 fireman. 님, 핫초코님 메딕.
싫어.
아, 메딕. 오케이. 니가 메딕 더 잘하잖아. 아니야?
콜라맨이다, 나는.
아우, 진짜 콜라맨 걸렸네. 나 그냥 여기 있어야지. 아, 기모리.
노메딕? 예.
Yes. 오. 난 이응이다. 난 언제나 이응이지. 아니야.
방 안 떠요?
으아!
아, 방 안 떠요? 아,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지금 시청자 한 명 더 나왔는데, 로켓 좀, 사탕이랑 로켓이랑 추천도 좀, 추천이랑 구독도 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맞아요. 그럼 더 새로운 게 나옵니다.
그럼 제가 더 열심히 방송을 찍을게요. 시청도 매일매일 가능하게.
나온다. 으아!
역시 노메딕은 위험했어.
으아!
아야야.
너도 부상당해라. 부상당했구나. 하.
오브로. 아.
오버로.
<laughs>
나 메딕 해야지. 메딕 해야지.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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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그래서 랩 낮으면 랩 낮은 거고요, 그냥.
나 메딕! 난 메딕이다. 너 bomber.
빨리 오세요. 아, 방이 없다고요?
나가, 나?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친구야, 기다려.
오버로님이 죄송해요래.
일단은 다. 아, 싫어요.
죄송 안 해도 됩니다. 나 시작했는데?
그냥 시작시켜서.
오버로님 죄송 안 해도 됩니다.
아, 노리면, 아, 그래. 치어리더 하면 좋겠다.
난 뒤에 있을게. 부상당하면 말해라.
아, 저 무서워요. 저 님이랑 했다가 100% 진단 말이에요, 어차피.
아, 깜짝아. 부상당하면 말해. 우리 그냥 메딕 없어도 이길 것 같은데. 같이 가요. 아, 깜짝아. 내가 겁이 많아 좀.
그럼 같이 스토리? 오케이. 스토리 모드는 좋죠, 저도. 콜라.
<laughs> 콜라.
콜라.
저기 안에 멘토스 넣었나봐.
오케이. 가자, 일단 빨리.
깜짝아.
너무 오래 안 노나 지금. 몇 시야?
아, 이제 잘게, 우리.
자라 자.
알았어, 이번 판만 끝내고.
나 깜짝 놀랐어. 아, 깜짝아.
조용히 해. 우리 이번 판만 하고. 아, 그리고 저 이번 판만 하고 저 이제 자야 돼요.
맞아요, 이제 못해. 오버로우님 다쳤나? 아, 여기 있네. 알려주세요, 메딕.
아, 오버로우님 랩 12요.
좀비한테 치료되나?
저 20. 아, 제 친구는 민규라고 있는데 30렙이에요.
저는 친구 아닌가요? 오,
아니, 또 다른 친구.
메딕이 죽었다니. 아, 초코야! 초코야! 아! 역시 너는 시청자 먼저냐?
아, 이 나쁜 놈 죽었다니.
이젠, 오늘 저녁도, 아휴. 아, 그리고 저는 이제 꺼야 돼요. 저 이제 라이브 못해요.
맞아요. 나 나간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맞아요. 안녕히 계세요. 내일도 또 할 수 있으면 할게요.
네, 많이 많이 와주세요. 종료.